내 남자친구는 학생회장 후보다. 같은 팀플을 하는데 남자친구는 일이 너무 바빠서 참여하기가 힘들다. 그래, 내가 해야지 뭐. 남자친구를 위해서라도. 마무리를 해야 하는데 머리가 아프다. 쉬고 싶다. 그래도 내가 해야지. 남자친구를 위해서라도.
첫 번째는 친밀감, 두 번째 열정, 세 번째 투시입니다. 관련 영상 자료 하나 보고 가실게요.
너가 보내준 자료다.
왜 그래? 잠깐, 똑바로 확인했어야지.
아니, 내가... 됐어, 나 갈게. 얽힌 덤불을 풀고 싶었다. 그런데 헤집을수록 내 손만 다칠 뿐이다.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? 사랑의 끝에서 나는 뭐였지? 진짜로 잘 모르겠다.